안녕하세요. 아름드리치과 이현정원장입니다. 제 비유가 좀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틀니를 착용시켜드리는 분들에게 꼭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. 틀니는 신발 신는 것과 똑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우리가 잠을 잘 때 신발을 신고 자는 사람은 없잖아요. 그런 것처럼 가능하면 나의 편안한 발을 위해서 신발은 벗고 있는 게 좋거든요. 틀니는 내가 꼭 착용해야 되는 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에는 가능하면 빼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빼고 계셔야만 그 잇몸 주변의 살에 혈액순환이 잘 돼서 그 잇몸도 더 편안해지고요. 틀니도 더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틀니는 특수한 재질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손상되거나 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치약으로 닦게 되시면 틀니에 스크래치가 생기게 되고요. 그 스크래치에 세균들이 번식하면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로 치약으로 닦으시면 안 되고요. 그냥 맨칫솔에 퐁퐁 같은 걸 묻혀서 닦으시거나 틀니 전용 세제를 이용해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씩은 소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신발은 오래 신게 되면 신발이 늘어나서 이렇게 발이 맞춰지는데 사실 틀니는 이렇게 늘어나는 재질이 아니다 보니까 틀니는 그대로 있는데 틀니가 들어가는 내 잇몸 뼈, 이 잇몸뼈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쪼그라들거든요. 틀니는 그대로 있는데 안에 있는 뼈가 점점 점점 쪼그라드니까 약간의 유격이 생기게 됩니다. 유격이 있는 채로 틀니를 사용하시게 되면 이 뼈가 더 빨리 퇴축되게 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치과에 가셔서 만약에 뼈가 이렇게 약간 쪼그라들었으면 들썩거리지 않도록 다시 이 부분을 잇몸뼈에 맞춰서 조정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. 정기적으로 치과에 방문하셔서 틀니가 혹시 찌걱거리지 않는지 조금 불편한 데가 없는지를 체크를 받으시고 평소에는 잘 닦아주시고 되도록 빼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